집을 지을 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시간과 건축 비용이 상대적으로 적은 프리패브 주택이 내 집 마련을 꿈꾸는 현대인들에게 새로운 대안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. 공간 제작소에서 프리패브 주택을 최대한 살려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집이 지어졌다고 해서 오늘 인천 강화도에 방문을 해보았는데요. 멋진 집을 꿈꾸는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만한 프리패브 주택을 구경 가보겠습니다. 안녕! 집 좀 소개시켜주세요. 어떻게 가면 돼요? <laughs> 아, 여기? 이것도 프리패브 목조주택인 것 같은데요. 공사비도 절감이 되고 공사 기간도 많이 줄어들었겠죠? <laughs>